네, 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네, 오늘도 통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표본 평균의 분포와 네, 그리고 네, 관련된 네, 확률, 어, 한, 정규분포 관련된 확률 함수, 네, 카이 제곱 n을 분포를 따르는 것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네, 항상 마우스 커서 따라오면 되겠고요. 바로 오늘은 표본 평균의 분포가 어떻게 되는지, 표본 평균의 분포와 관련된 내용에 관해서 우리가 한번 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서 마우스 커서 따라오면 엑스 원, 엑스 원, 엑스가 바로 무엇이냐? 이것은 바로 어, 정규분포 mu 시그마 제곱에서 어, 뽑은 크기가 n인, 크기가 n인 확률 표본의 관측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xn이 n개의, 예, n개의 확률 표본이 되겠고요. 여기서 표본 평균은 예, x bar로 주어지고요. 그렇죠? 우리가 표본 분산은 바로 어떻게 우리가 어, 정해, 우리가 이런 걸 표본 분산을 정의합니다. 바로 s제곱은 n분의 일 곱하기 i는 일부터 n까지 sum을 하는데 바로 xi 마이너스 x bar의 제곱을 우리가 sum을 한 거, 이것을 n분의 일로 나눈, m, m, n 마이너스 일로 나눈 것을 우리가 표본 분산이다. 우리가 정의합니다. 어, 네. 네, 그러면 우리가, 예, 우리가, 예, 뭐냐, 한번, 예, 이 S 제곱과 관련된 분포가 어떤 걸 따르는지 우리가 이번 시간에 네, 한번 알아보도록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W라는 것을 정의를 할게요. 우리가 W라는 것은 i는 일부터 n까지 시그마분의 xi 마이너스 mu 제곱을 sum을 한 것을 우리가 W라고 했습니다. W를 풀어쓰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i는 일부터 n까지 sum을 하는데 바로 뭘 sum을 하냐? 시그마분의 x 마이너스 x bar 플러스 x bar 마이너스 mu 제곱이 되겠죠. x 마이너스 bar를 그쵸? 더하고 빼고 한 거죠. 빼고 더하고. 그쵸? 네. 그럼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좀 더 풀어쓰게 되면 i는 일부터 n까지 sum을 한 거 시그마분의 x 마이너스 x bar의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i는 일부터 n까지 sum을 한 거 시그마 제곱분의 xi 마이너스 x bar 곱하기 x bar 마이너스 mu가 되고요. 플러스 시그마 제곱분의 n 곱하기 x 마이너스 x bar 마이너스 mu 제곱이 되겠죠. 그렇죠? 자, 마지막 항은, 그렇죠? 이 항은, 이 항은 n에 무한하기 때문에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리를 예, 하게 되면 앞부분은 그대로 오고요. 이 부분은 바로 시그마분의 이 곱하기 xbar 마이너스 mu 곱하기 x 마이너스 xi 마이너스 x바의 x바를 i는 일부터까지 sum을 한 게 되겠죠. 플러스 시그마 제곱분의 n xbar 마이너스 mu 제곱의 mu의 제곱의 n을 곱하면 되겠죠. 그럼 앞부분은 그대로 오고요. 이 부분은 우리가 바로 무엇이냐? 이 부분은 바로 n n xbar 마이너스 어, mu가 됩니다. 그렇죠? 이 부분이 바로 우리가 n X바 마이너스 어, 뮤가 됩니다. 그렇죠? 이 앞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바로 뭐거든요. 이것이 i는 일부터 n까지 xi, xi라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 바로 이것이 n뮤가 되겠고요. n, 왜냐면 각각이 요 xi 각각의 평균이 어, 네, 어쨌든 예, 그렇게 아, 예, 되기 때문에 이걸 한번 예, 계산을 예, 직접 해 보시면, 네, 우리가 직접 계산을 해 보시면 요 뒷부분은 nx bar가 되고 그냥 nx bar가 되고 이 부분이 n뮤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요, 전, 요 마우스커서 가리키는 부분이 마이너스 시그마 제곱분의 이엔 x바 마이너스 뮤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이렇게 예, 쓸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우리가 이렇게 예, 쓸 수 있게 됩니다. 약간 헷갈리는 면이 있기는 한데요. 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 예, 제가 예, 잘못 설명했습니다. 예, 제가 잘못 설명했는데, x바, xi 마이너스 x바를 우리가 하게 되면은, 그것은 바로, 어, 요 부분, 그쵸. i, 요 부분, 그쵸. i는 일부터 n까지 xi 마이너스 x바는 바로 영이 되죠. 그쵸. 그쵸. 네, 요 부분이 바로, 네, 영이 되기 때문에, x, 왜냐면은, 왜냐면 여기 i는 일부터 n까지 xi를 sum을 한 건 nx바가 되고, 그쵸? i는 일부터 n까지 x바를 sum을 한 것은 nx바가 되죠. 그래서 빼면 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날라갑니다. 뒷부분이 그대로. 제가 조금 착각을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네. 요, 요 부분이 그대로 영으로 날라가가지고, 네. 요 첫 항과 끝 항만 살아남는다 라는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yi라는 것을 우리가 정의합니다. 시그마 분의 xi 마이너스 u를 우리가 yi로 정의하고, 그럼 w는 어, i는 일부터 n까지 yi 제곱을 sum을 한 게 되겠죠. 그쵸? 네. 그럼 바로 네, 이거는 뭐가 되냐? yi는 카이 제곱 일이죠. 그럼 요 카이, 그러니까 yi는, 그쵸? yi의 제곱은 카이 제곱 일을 따르죠. 그럼 w는 그쵸? 다 자연스럽게 카이 제곱 어, n의 예, 분포를 다룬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알 수가 있고요. 그럼 우리가 x바라는 것은 우리가 평균이 뮤이고 어, 분산이 n분의 시그마 제곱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아, 저번 시간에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G라는 것을 우리가 예, 정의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G라는 것을 우리가 루트 n분의 시그마 분의 x bar 마이너스 뮤라고 하겠습니다. G라는 것을 이렇게 하면 G의 제곱은 어떻게 되냐? G의 제곱은 루트 n분의 시그마의 x 마이너스 뮤의 제곱이 되겠고요. 이것을 우리 정리하면 시그마 제곱분의 n 마이너스 x bar 마이너스 뮤의 제곱이 되겠죠. 이것이 바로 G 제곱이 바로, 그쵸? 이 G 제곱이 바로 카이 제곱 일 distribution을 따르겠죠. 그쵸? G 제곱은 카이 제곱 일 distribution을 따릅니다. 그쵸? 네. 요 G의 요 시그마 제곱분의 n x와 마이너스 뮤의 제곱은 카이 제곱 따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x bar와 x bar와 표본 평균과 표본 분산이 서로 독립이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독립이라는 거 우리가 증명을 할 수 있겠는데 아직 증명할 기초가 우리가 제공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육 장 우리가 이제 나중에 예, 충분 통계량이라든가 어떤 이제 어, 조금 더 이제 개념을 배우게 되면 우리가 이제 예, 어, 요 표본 평균과 표본 분산이 독립이라는 것을 어, 이론적으로 우리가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표본 평균과 표본 분산이 어, 독립이다라고 이렇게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 요 z 제곱과, 그쵸? z 제곱과 s 제곱이 어, 서로 독립, x, 이것이 서로 독립이기 때문에 x bar의 함수인 요 z 제곱은 z 제곱은 z 제곱과 s 제곱도 서로 독립이 되겠죠. 그쵸? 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정, 우리가 w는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느냐? 그쵸? 그럼 우리가 w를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느냐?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요, 요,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어, 시그마 제곱분의 s제곱 플러스 z제곱으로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이것의 어, 정률 생성함수를 우리가 구해보도록 할게요. exponential 티더블유의 네, 평균 우리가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것은 바로 어떻게 되냐? exponential t에 이거를 곱한 게 되겠고요. 이거 정리하게 되면은 어, 바로 exponential 시그마 제곱분의 t 곱하기 n-s 제곱 곱하기 exponential t의 z 제곱이 되겠죠. 이것이 j와 s, 어, 그죠? z제곱과 s제곱 독립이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이제 따로 나눠 쓸 수가 있죠. 이렇게. 그쵸? 네. 그쵸? 그쵸? 그리고 우리가 각각 W와 어, 요, 어, Z제곱에 우리가 이렇게 정률 생성함수, 우리가, 그쵸? 이렇게 정률 생성함수 우리가 각각 곱하기, 우리가 Z제곱은 우리가, 그쵸? 우리가 Z제곱은 우리가 카이 제곱 일이라고 했고, 어, 카이 제곱 일이라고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 곳을 우리가 네, 제가 잠깐 예, 헷갈리는 게 있는데 네, 잠시만요. 예, W를 우리가 바로 예, 이런 식으로 썼고요. 아, 예. W가 이제 우리가 W 자체는 우리가 카이 제곱 어, n의 카이 제곱 n 어, distribution을 따른다 라고 우리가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그렇죠? 그렇죠. W라는 것은 우리가 카이 제곱 n distribution을 따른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W 정리된 함수가 일 마이너스 이티의 마이너스 이분의 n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알- 우리가 요 z 제곱에 관한 분포도 우리가 알 수 있죠. 카이 제곱 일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어떻게 되냐? 요 앞부분 요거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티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 이 부분은 왜냐면 z 제곱의 distribution이 카이 제곱 일을 분포를 따르기 때문에. 그러면 t가 이분의 일보다 아, 물론 예, 작다고 하고요. 그럼 요것은 어떻게 되느냐? 요 exponential 어, 시그마 제곱분의 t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s 제곱에 저 s 제곱에 마이너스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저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은 바로 바로 요것이 그죠? 음, 바로 요것이 바로 카이 어, 바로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어, 일 마이너스 이티의 마이너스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되겠죠. 그쵸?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이 어, 되, 요것이 일 마이너스 이티의 어, 이분의 어, 마이너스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 요, 여기 들어가는 변수 시그마 제곱분의 n분의 일 곱하기 s 제곱이라는 것은 바로 카이 제곱 엔 마이너스 일 distribution을 따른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 여기도 뭔가 예, 썼죠. 네, 여기 지수가 올라가 있지 않은 게 맞죠. 이걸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요 부분을 이용하게 되면 우리가 요거 시그마 제곱분의 엔 마이너스 일 s 제곱은 카이 제곱 엔 마이너스 일 distribution을 따른다라는 사실. 그래서 시그마 제곱분의 엔 마이너스 일 s 제곱은 카이 제곱 곱하기 엔 카이 제곱 엔 마이너스 일 distribution을 따른다. 카이 제곱인데 degree of freedom이 예, 예, 자유도가 엔 마이너스 일인 distribution을 따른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어, 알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서 표본 분산과 관련된 어떤 확률 변수가 시그마 어, 카이 제곱, 예, 카이 제곱 분포를 따릅니다. 엔 마이너스 일 자유도를 가지는 카이 제곱 분포를 따른다는 사실을 우리가 어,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표본 분산에 관한 분포도 우리가 이렇게 어, 알아낼 수 있었다. 사실. 네, 오늘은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 또 어, 정규분포와 관련된 확률함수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